나 라인 잘 못해요. 파이팅.
상대 오른쪽 인방.
음,
나 힐 한 번만.
조심해.
라인 힐 밴.
라인 이거 물렸는데 잡으면 안 되나? 아까 조심하고.
라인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우리 라인 뭐야?
자리야 갈렸다. 자리야 갈렸다.
어, 나이스.
나이스.
우리가 더 할만해.
자리야 봐봐, 자리야.
잘해 힐 밴, 잘해 힐 밴. 아나야타 남았다, 아나야타.
잡으러 가자.
어, 마이크 왜 이러지?
아, 야, 우리 배, 왜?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어. 네, 라인 차요. 깨웠겠죠? 나이스. 어, 뭐야?
뭐지?
뭐야?
내가 왜 나?
나이스 오 대오.
애들이 잘. 라인이 나갔네. 음, 많이 크진 않는데.
뭐 자탄? 이 디바 터뜨려줄 수 있나? 쫄려요. 죄송해요. <laughs> 겁이 많아서.
루시우 힐 밴이에요?
아, 이름 좀 봐야겠다.
오, 잔다.
괜찮아. 힐 밴 빠졌어요. 우리도, 우리도.
아직
라인 힐, 틀렸다. 라인 개피.
나이스.
잘했어요.
슈 무리한데? 어, 굴러갔네?
아, 자리야 누가 껴있어?
나이스.
죄송.
너는 아닌 것 같고요.
작가님 안 보여요.
비기만 안 보여?
안 보이면 보게 하라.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상대 자탄 있음.
에이, 디바님이 먹어주시겠지. 없는 걸로 칠게요.
아, 저 사람 거 약간 예측 불가능.
하도 하도 며칠 안 핀데.
잘해, 자요. 라인 힐 밴.
자자, 자자, 자자.
먹었어, 먹었어.
나이스.
맞네.
한다고 했잖아.
뒤에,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자리야님.
봐.
많이 뺐다. 아예 빼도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돼, 이게.
빼면 돼, 빼면 돼. 봐봐, 먹는댔잖아요.
흰방 가자, 흰방. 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형 갈게요.
아이고, 우리 아나 힐 밴.
헬멧 빠지.
없네?
힐 빠졌다.
아이, 누가 밀었어?
아! 아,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느낌 오지?
너무 빨리 줬나?
다시 채울게.
아이고, 녹았다. 라인 못 살릴 것 같은데?
으, 또 살려. 못했어. 으.
알려줘.
야, 나도 세이드가, 아! <laughs>
귀엽다.
상대 자리야, 자타 참.
우리 힐러들 케어해야 되는데.
또 있어, 또 있어. 내렸다 가자. 한 번만
거의 막턴인데?
상대는 아니야. 상대도 전판부터.
누구다? 잘. 라인 봐봐, 라인. 오, 나이스 라인.
가까이 오시겠다.
가보실? 뒤에, 뒤에 아나 있다.
어!
괜찮아, 루시 잡았어. 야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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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니.
어, 뒤에, 뒤에 봐, 뒤에, 뒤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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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어, 미안하다. 라인 힐 밴이야.
일 차단, 일 차단.
필이야, 필. 똥꼬야, 미안해, 내가.
저거 또 하나 빠르다.
오, 가까이 오시겠다.
어디냐?
나 필인데, 나 필인데.
웨이팅, 웨이팅.
아, 아나 피일이야.
뭐야?
볼륨 최대로.
나이슈.
제대로 놀아보자.
점수 일 대 영.
어. 어. 괜찮아. 먹힐, 먹힐 수도 있지.
아, 기다리다 돌아가시겠네.
나 이거 라인 좀 해줘요. 못하겠어.
해드릴까요?
이렇게. 이렇게 바꿔줘.
오케이. 시프트만 누를게요.
오케이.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라인 힐 밴.
라인 개, 라인 개,
알가리.
뭐.
공백 없어요?
나대는데 저거 잡을 수 없나?
알가리.
아, 라인 딸피, 라인 딸피. 아, 나이스.
우리 다일벤이거든요. 천천히 하세요.
나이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막았어, 막았어.
아, 맞을 것 같아. 졸랐다? 원래?
뭐야? 아나 잡아, 아나.
오, 가까이 오시겠다.
뭐야, 얘가 아직도 안 나오네.
왜 루스한테 가지?
아, 라인 잘한다. 인정, 인정.
메카 없어요.
망, 망치 쳐요? 앞에서 막자, 앞에서.
계속.
오, 라인 잡았어.
어?
아이고, 루시 불쌍해.
맞아, 이걸?
이기면 맞는 거야. 이기면 맞는 거야.
그럼, 그럼.
지면 아닌 거고.
어, 이, 이 한탄 이기면 인정.
지면 실패한 거야.
지면은 뭐 화이팅. 인생 화이팅.
뒤에. 다 누웠어. 오른쪽에 디바 있었어.
오!
왜?
와, 아무도 못 봤다.
우리 아나 못 나가요. 아파요.
아, 아, 아. 없네?
아, 이 뭐야?
이게 뭐야? 어떻게 먹고 보라색 먹고 우리 라인 뒤에서
이 라인 어딨어?
아, 쏘리, 쏘리.
오는데?
자살했어.
뭐냐?
뭐야, 어디? 아,
실수, 실수.
어, 자탄의 라인 뽕 보고.
막았어, 막았어.
타이면, 타이면, 타이면.
나이스, 나이스.
컷, 라인 컷, 라인 컷.
한번 아니 나오셔.
살려줘.
라인이?
나오라고 하였다.
안 보였어.
디발피, 디발피.
야, 집 앞으로 그냥 남기면 안 되냐?
힐 밴, 힐 밴, 힐.
그냥 딸피라서 남겨도 될 것 같은데?
잡자.
방금 자리야 뭔가 무빙이 좋았어.
잡아야 돼?
뭐야, 이거?
먹고.
응.
끝나 불었다.
최고의 플레이.